댄간호사 준비됐나? 석션 들어갑니다. 고대루에서 어비스 폭풍 있죠? 어비스 폭풍 아티팩트 있죠? 여기 요 아티팩트 아래에 있거든요. 바로 요 아티팩트의 아래에 보시면 오토들이 테미논 거점에서 올라옵니다. 그러니까 이동사를 이동하는 게 아니라 이 테미논 거점에서 수직 상승으로 바로 루로 올라오는 거야. 로고 떴어. 여기 밑에서 올라오죠 지금. 이렇게 <laughs> 지금 <laughs> 방금 보셨죠? 밑에서 올라와요. 직방으로 이렇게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하나 더 올라오죠? <laughs> 아, 어떻게 하면 안 되는데. 아, 어떻게 하면 안 되는데. 슬래시하고 비행 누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모션 스킵을 어떤 걸로 하냐면 대부분 거의 부활의 정령석으로 많이 쓰세요. 그래서 요 부활의 정령석을 그냥 끌어다가 드래그로 여기에다가 매크로 명령 입력에다가 끌어당기시면 이렇게 사용 부활하기 정령석이 돼요. 그래서 요렇게만 이제 마무리 해주시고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 만들어주신 매크로 창을 이제 자기가 편한 곳에다가 넣으시고, 그냥 매크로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는 뭔가 내가 기를 모아서 등에서 갑자기 날개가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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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씩 나오면서 뭐 이런 느낌이라면 저 9번으로 해놨죠. 근데 이게 그냥 마우스로 클릭할게요. 어우! 뭐야! 기를 더 이상 모으지 않고 여러분들 굉장히 이게 여러분들이 모르고 지나칠 만한 어떤 아주 중요한 소소한 꿀팁이라고 생각합니다. 날접 뒤틀림, 날접하고 S 누르고 뒤틀림, 다시 page up. 신약은 이제 마르쿠탄 주신전으로 이동하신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서 이제 스티그마 변환도 할 수 있고, 상급 생명의 신약까지밖에 없는데 어비스는 오른쪽 칸 눌러보시면 최상급 3명의 신약도 여기서 사실 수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에디타 재련석 판매 상인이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뭐 드랍해서 얻으시는 부분도 있겠지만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어떤 무기의 재련석 해당하는 어떤 방어구나 무기를 만드실 때 중개가 거래인에서 가격을 비교해 보시면서 여기가 훨씬 더 싸면은 여기에서 구매를 하셔가지고 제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발레이그한테 가시면 재료 판매 상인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오드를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.